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어제 못했어요. 잼모타를 할 거예요, 오늘은. 자, 잼모타 지름길 해볼 건데 못해요, 사실.
안녕, 안녕하세요.
도전만 해볼 거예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민초단이 아니야.
누가 노래 켜, 켜약했어요? 왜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어쩌라고. 저거 뭐지? 해볼까? 저거 쳐볼까? 아니야.
아이고, 오늘.
으아, 성공. 성공인데 어차피 못해가지고.
아이고, 못해, 못해 가지고.
아! 못해가지고 일단 피씨도 할 거예요.
아니, 지름길에서 죽었다요.
어쩌라고. 아니 뭐해?
왜요?
왜 회오리 지름길 안 써?
나는 민초단이야.
그냥 잼모타 깨, 깰게요.
음, 닦아볼 거야.
못 깰 수도 있지만
닦아, 민초에 민초에 민초를 더해서 더 해볼 거야.
어차피 떨어지지만 않으면 빨리 깨니까.
민초에 민초에 민초를 더해서.
아, 실수. 왜 저기지?
응?
너 아까 내 뒤에 있었잖아.
응.
너 왜 거기 있어?
저거만 하는 거야?
아니, 아까 뭐 있었는데?
이름표 나랑 똑같아?
음.
응?
어? 그 정...
그 전에 유튜버 찍었던 거.
그 정... 그 이정이 어디 있을까?
이정?
이름 말하지 마라.
어?
이름 말하지 마라.
어.
오빠 때문에 답답하네. 마우스가 잘 안 움직여서. 자, 저는 사실상 제가 타워를 처음 배우고 타워 이거 사실상 실력, 원래 실력이 이거보다 더 좋았는데 실력 잃고 다시 배우가 다시 배우진 않았는데 다시 타워 열심히 했더니 실력이 이래졌거든요. 어, 그때 실력이 좋을 때는 어, 와, 대저택 채널 집사티비 가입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 아, 초등학교 고학년이 어떻게 가입을 이런 생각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입하면 좋겠죠? 제 유튜브가 떡상을 하면은 떡상하고 중학교 하고 막 그쯤 되면은 가입 신청서하고 합격하면 되지 않을까요? 안 될 수도 있고.
저번에 똑딱 얼굴 보여준다고
떡상 안 했잖아. 음, 너 어쩌. 떡상 하면은 사실상 얼공하긴 할 건데 너 근데 왜 조용히 말해? 니도 하는 거잖아. 저 혼자 아니에요 오늘. 조용히 말하지 마.
그래 또? 저 사람이 게임을 잘하다가 실력을 잃어가지고 좀, 좀 점, 점프맵을 많이 하다가 실력이 좀 돼, 돼가지고 그냥 이 점프맵 유튜버도 찍는 거야.
나락했어요? 아! 원래는 피씨 같은 거밖에 안 찍는데 요즘에 점프맵 좀 재밌어가지고.
점프맵 유튜버.
그리고 너 형한테 저 사람이 뭐야 저 사람이. 회오리는 집사님한테 배운 회오리로밖에 안 해요. 핸드폰 할, 핸드폰으로 할 때 빼고. 잠깐만요.
응?
정윤이 들어와 있네. 왜지?
이건 말하지 말라니까.
어쩌라고.
거짓말 같지. 아까 봤던 거.
내가 봤어?
저, 저거 아니야.
됐냐고. 좀 더 위에 있겠지. 위에 있으면 따라잡으면 되죠. 빠르니까. 왜 쪽을 왜 치는 거지 사람들이?
응.
업데이트 해가지고 깰 때 저거 해야지 깰 수 있게 됐나? 정리도 그렇고 왜 치는 거지? 지름길 도전? 오케이 도전!
음,
지름길 원래 잘 못했는데 그냥 자신감으로 못해도 괜찮으니까. 게임은 재밌으니까.
저는 하얀색에서 피 나가지고 태초에 왔다.
거의 다 깼는데 떨어졌, 떨어졌대요. 모르는 사람이 불쌍하죠. 월업 될 때까지 할 겁니다 저는. 이렇게 성공!
갑자기 말이 없어졌냐고요?
저 말 많았는데. 아니 근데 아무도 안 물어봤잖아. 아니 근데 솔직히 저희가 유튜브를 오래 방송하잖아요. 편집을 할 줄 몰라서. 아니 오! 다시 올라갈게요. 이지하죠? 너는 왜 또 태초야?
<laughs> 아, 되게 죽어, 죽어가지고 대충 왔어.
쟤는 맨날 태초예요.
<laughs>
아, 실수.
뭐라도 성공할까?
실수. 월업 성공 안 할 건데?
어.
아이씨.
막아버리네요.
아, 깨려고 했는데 실수했어요.
그건 작년 되게 깨, 깨,
라이벌 칼찌충이 돼볼게요.
다음에 깨겠답니다.
아니, 잼모터 깨는 건 쉬워요. 맨날 기본으로 타워에서 깨니까. 타워
아, 손톱 왜 이렇게 길어요?
기부를 왜 자꾸. 아니 이거 손톱 아니야.
<laughs>
스케줄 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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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쩔으시네요. 모르는 사람이. 그냥 기부를 하지 마세요.
일로 오세요.
아예 할 거면 해도 돼요. 안 하라고는 안 할게요. 하지 않는 편이 좋죠.
음,
백룸에서 칼찌 해볼게요.
맥로는 또 왜 골라가지고.
백룸 솔직히 예전에 싫어했는데 좀. 아니 근데 오늘 칼찌를 좀 재밌어가지고 계속했는데 핵이라고 신고당할 뻔했어요. 예전에 올스타에서 핵 신고 세 번 받아가지고 한 번만 더 받으면 정지인데 아, 안 받았으면 좋겠는데 사람이 신고한다고 해놓고 까먹었나 봐요. 아, 기억 안 했으면 좋겠다. 신고해도 친구가 살아나는 방법 안다고 말했는데 그거 뭔가 신뢰감이 안 가요. 이 정도면은 칼찌 하는 거 맞나요?
아니요.
아, 조금은 합친 거 같은데? 리볼버도 있고. 아니 사람들이 제가 칼찌 하면은 이래요.
저는 할만,
그냥 구석에 숨어가지고 딱, 떡, 떡 해가지고 숨어있다가 수그려 있다가 오면 막 터트려가지고 좀 그런데 제가 골드까지 가보겠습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피씨는 오백 레벨 돼보고.
이게 칼찌죠? 이거 하더니 핵이라고 신고당할 뻔했어요. 아, 진짜 답답해.
그거 했다니 친구 당할 뻔을 했던 건 제가 못 봤죠.
니 뒤에 나 있었다.
저,
아,
저,
아, 칼찌 왜 이렇게 못하지 나.
저.
오! 오, 뭐야, 얘. 와, 얘 페이크였어요. 와, 저 왜 이렇게 실력이 낮아졌죠? 후드님인가, 후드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시던데, 옆으로 슬라이딩.
형아, 이거 너무 애기들은 <coughs> 형아, 이거 여섯 살인가 어 일곱 살인가 애기들은 유튜브 이 유튜브 치워할 것 같아.
응? 안녕하세요. 너 나이?
응.
왜? 아이, 그냥 싫어해도 괜찮아.
어머,
그냥 구독 눌러주고 다음에 해, 취소해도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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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가 바보예요, 좀. 한 판 더 고고고!
아, 근데 피, 애기들이 하는 거 좀, 좀 해볼, 해야 되는데.
입양하세요라 하라고? 입양하세요 같은 거 하라고? 애기들도 요즘에 게임 영상 봐.
근데
햄부르크 햄, 햄부기 햄부르크 햄, 햄 오늘 잘해오너라.
애기들이 유튜브를 이걸 싫어할 것 같아.
왜? 싫어하면 뭐 어때? 다른 구독자분들이 있을 거니까 괜찮아.
자기가,
아, 진짜 답답하네.
자기가 싫어하는 유, 뭐, 싫어하는 거여서 안 볼 것 같아.
왜?
아니, 맞대줘.
나도 배터리, 난 영상 찍고 있잖아.
응.
아까 배터리가 있어야지. 핸드폰으로 영상 찍고 있는데.
나도 같이 영상 찍잖아.
니는 게임이잖아. 넌 게임이고 나는 영상 녹화를 하고 있잖아. 이거 못하면은 영상 하나 날아가는 건데? 아, 자, 댓글을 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댓글을 달 수 있다면 제가 칼찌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라고 하면서 강의 가능하신 분들은 시간 되시면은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칼찌를 영상으로밖에
댓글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댓글이 될지는 몰라서.
네.
얘가 좀 바보여서 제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저, 저희를 만날 수도 있어요.
만나지 않을까? 내가 거의 매일 게임을 하니까.
저요.
아, 실수로 잘못했다.
잉, 도잉가, 도잉가, 도잉가.
튀어.
한 라운드도 지지 않겠습니다.
한 라운드 지면 어
햄부르, 햄부기, 햄부르크, 햄, 오늘, 네, 이상해. 햄부가 뭐가 햄 오늘 차려오너라.
어디 있으세요?
여기요. 여, 아, 어, 미션 실패. 나도 오토급 실력이면 좋겠다. 라이벌이 요즘에 재밌어요.
네.
어, 목표를 포착했다. 실수를 했어요. 바보 서진. 아, 바보예요, 저.
점점 높이.
인정이라고 댓글 나오겠죠? 댓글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무명이기 때문이에요. 첫 댓글이 좋았어요.
데, 댓글에 무슨 게임 하고 댓글에 무슨 게임 좋아하는지도 알려주세요.
첫 댓글이 너무. 맞아. 아, 내 화면 보기가 어딨어? 내 화면 보는 게 어딨어? 아, 내 화면 보지 마. 눈 가리고 해.
<laughs>
내 화면 보지 말고 침대에 누워서 해. 앤 오늘 차려오너라.
어쩌지 형아가
칼집 판정이 레전드네요.
이건 내 선택이야.
골드를 먹고 싶다.
골드를 왜 먹고 싶어?
아니, 골드 먹고 싶다가 아니라 골드랩 얻고 싶다라고 했잖아, 내가.
이제
허, 진짜 먹을 거에 빠졌네. 칼찌는 너무 쉽고 재밌어요.
아, 피자하고 싶어.
음, 사백 킬까지만 채우고 피시하자.
사백, 사백 킬?
세 판만, 아니, 네 판인가 막 그쯤만 하면 되잖아. 빨리 와. 저 벌써 구십팔 레벨이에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너한테 안, 빨리 백 레벨 됐으면 좋겠다. 안 돼! 여기선 칼찌 잘 못하는데 구멍이 너무 많이 있어서. 어, 이쪽에서는 활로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이 맵 하면은, 어, 사, 다, 오, 다섯 판 해야 되는데. 좋아. 오!
아!
뭐였지? 아, 킬수 안 올라갔잖아! 햄부르크, 햄부르크, 햄부르크.
와, 노랑서진 에임 수준. 아깝게 첫 판에 얘가 일부러 죽어가지고 좀. 와, 도시, 도시 위장이라는 맵을 이십사 시간만 하면 아, 죽지 말라고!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너를 보면.
키양 밑에 키.
아, 그거 요즘 누가 해? 내가 했지만. <laughs> 저 틱톡 계정 있는데 그건 알려드리기가 싫어서 찾아보세요. 힌트는 단무지입니다. 춤추는 거여서. 그냥 아무도 안 찾아보겠죠?
어, 유튜브 이름은 뭐야?
삼십일 개 정도 했는데 좋아요, 팔로우 막 그런 거 다 제가 눌러가지고 삼십일 좋아요예요. 아무도 눌러주지 않아요.
음,
이거 칼찌충인데 칼찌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칼로 때리는 걸로 해야 돼요. 건설으로는. 그래서 못한다고 하시고요.
음, 금지된 유튜버가
금지된 기술이지 유튜버는 뭐야?
유튜버야. 몇 번만 더 하면 돼.
그래. 너가 실수를 해가지고 내 판은 더 해야 될 듯. 아싸. 제가 사실상 단검으로는 이 맵을 좋아해요. 아니 뭔가 이 맵이 쓰기 좀 딴 사람들은 아 극혐하겠지만 저는 이 맵을 굉장히 좋아해요. 아 알피지 해봐.
괴물주였잖아.
알피지 쓰지마. 써도 이기는 노랑서진 수준.
뭔 이 유튜버 이름이 노랑터진이어서 대동 노랑 노랑터진 수준이라고 합니다.
음, 오늘 처음 했어.
어저께도 했잖아.
어제는 안 찍었잖아. 어머, 아 이게가 아니에요.
뭐가 찍혔어?
화면 잘 나오고 있죠?
뭐가 찍혔어?
으흠.
<laughs>
방 문자. 어! 아니 얘 머리만 맞춰. 한 방에 끝내야겠는데요? 가까이 오면 제가 맞추니까.
야, 임마.
야 임마라니 형한테. 착한.
버그 걸렸다.
어쩌라.
어, 야, 여기 가만히 있자.
노란 사진 인상 수준이라고.
영화 여기에서 달라, 뭐, 핥아먹고 있어.
아 디디디디디디디디 왜 이래. 디디디디디디디.
왜 여기 있지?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를 차려오너라. 다음 주면 벌써 개학이에요. 너무 싫네요.
무슨 계약임?
개학.
뭐?
근데 내일은 태권도에서 prize 축제, 아, 내일 모레는 prize 축제에서 너무 좋아요. Prize로 미트를 살 거예요.
아, 두 번 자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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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아, 두 번 자면은 태권도 방학이네.
제발 두 번 자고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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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많이 나와요.
생각해보니까 너
어?
방학일 때, 내 태권도 방학일 때 너 놀러가?
아니 친구들 만나고 만 친구들이랑 만나죠.
놀러 가는 거 맞잖아. 나도 갈래.
오케이?
가서 걔네들 다 패야지.
안 된다. 우리 형아 좀 나빠서
어쩔 수가 없어. 내, 우리 동생 서하를 때렸잖아.
걔네는 안 때렸어.
아, 알피지 쓰지 마.
금지점.
금지된 무기.
그게 무슨 말이지?
아, 쓰지 마. 어, 어, 어.
전기튜브 한 판만 더 줄까? 전기튜브요?
아니. 전기톱 쓴다며.
알피지 알피지 투 춘.
수분.
친구들이랑 만날 때는 영상을 안, 안 찍겠답니다.
저는 찍겠습니다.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저 혼자 찍겠습니다. 아, 빨리!
안 가져, 안 가져, 안 가져, 안 가져.
제발.
와, 시작, 시작.
아, 진짜. 아니.
어? <laughs> 투쭈.
응, 뭐 건다스.
투쭈,
빨리 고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와, 저 사람 좀 그렇네. 컴퓨터 에바래요. 모바일이면서 치는. 오토인데 치는. 아레나 오랜만에.
오케이, 뭐야, I love, I love the baby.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상한 목소리.
저쪽, 아레나 쓰지 마십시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응?
아, 아레나래. 알피지 쓰지 마십시오.
알피지 아닌데요? 알피지 아닌데요?
그거 뭔데?
그냥 총인데요?
그래요? 음, 죄송해요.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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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금지 댕기 둘, 금지 댕기 둘, 금지 댕기 둘, 금지 댕기 둘.
제가 콤보를 아는데 콤보를 잘 못 써요. 이거 단거 말고. 자, 여기서 턱 하면 돼요. 제가 하면은 뭔가 그 이 베이컨의 아이디를 알려드릴게요. 봐보시죠. 기다려봐.
아이디 알려주지 마세요.
알려줘야지 누군지 알지. 자, 이거입니다. 이 사람을 보시면은 노랑사진 유튜브 보고 있어요 라고 하세요.
그 다음에 노란선, 노, 노란선들로
제 아이디는 유엘유입니다. 울루, 울루. 의미는 없어요. 그냥 찍어가지고 한 건데 울루. 울루입니다.
울, 울루라고 아이디 있는 사람이랑 제 아이디랑 본 사람들은 다 저희의, 저희,
근데 말은 안 해주셔도 되고 그냥
그냥 제가, 저희가 친추해드릴게요.
저는 친추 꽉 차기 전까지는 아무나 해주는데 무명이어서 꽉 찰 리가 없을 것 같아서 유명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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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친추 만나서
아, 뭐지? 그거 있었는데.
뭐
똑강에 좋아요 눌러주는 사람은 무슨 게임하고 있는지 알려주세요.
행운이 생깁니다.
네.
저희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사람, 아니 저희 내 유튜브,
응?
제 유튜브입니다.
왜 한 명이 맞죠?
제 유튜브예요.
이거 제 유튜브예요?
내 유튜브야.
내 유튜브야.
아, 내 계정, 내 이름이잖아. 유튜브 이름이 무슨 맵, 무슨 맵, 무슨 맵, 무슨 맵.
아무거나 아무거나.
랜덤 박스 랜 아!
랜덤 박스라고.
아, 이거 하면 빡센데 제가 방방이만 타서. 그럼 저는 버티기만 하겠습니다. 화! 리볼버로 쏴버릴까? 리볼버가 솔직히 너무 사기여서. 신생님도 잘 쓰... 아, 진짜 너무하다. 촤! 아, 아깝대요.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박스 쳐, 짝, 짝, 박스 쳐, 짝, 착.
하. 이상해요.
어, 저 하얀색이네. 어, 총알이 날아간다. 어, 총알이 다 듣네. 총알이 날아가요.
뭐 하세요?
어, 네?
베이컨 머리 좀 먹고 파! 먹고 먹고.
아, 도망쳐. 아니야.
안돼 안돼, 하지마 하지마. 아니, 그렇게 죽지 말라고.
<laughs>
진짜 이거 머리 부숴버릴 거야.
머리가 부러졌다.
아, 진짜.
답답해요.
아, 답답하지 않아요.
때리고 싶어요.
으, 으, 랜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저는 칼찌충입니다. 원래 활, 활을 잘 썼, 활을 자주 썼지만 이거 어떻게 해요? 이천 킬 어떻게 해요? 차라리 천 킬이 낫겠습니다. 이천 킬은 나중에 하고, 솔직히 소멸님이, 소멸님의 제자가 되고 싶었었는데 좀 하기 안 될 것 같아요. 사실상 못하죠, 제자. <laughs> 인정?
네. 소장님보다 너무,
어, 인정. 피씨 오백 레벨 찍기 너무 빡세요. 방방이 타지마.
에? 저거 그냥 방방이만 타면 좋아하거든요.
아, 방방이가 뭐야?
방방.
음.
랜덤 박스, 랜덤 박스,
하래 뭐가 떴을까요? 오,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색깔?
랜덤 박스, 랜덤 박스,
예쁘네요. 이거는 뭐가 떴을까요? 오, 트로피 예뻐요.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빨리 와. 아, 졸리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아!
또 이거네요.
알피지 뜨겠습니다.
제발요.
알피지가 일단,
제발 쓰지 마라.
일단 시간이 열두 시입니다.
진짜 제발. 뭔 열두 시야.
몇 시인데?
지금 시간이 늦긴 했는데 열두 시까지는 아니에요. 열두 시면 지금 자고 있겠죠? 아주 꿀잠을 자고 있었을 겁니다. 아니, 알피지에서 방방이 좀 그만 타. 이렇게 된 거 내가 얘가 여기 있으면 쟤는 못 오겠지. 약해가지고 이쪽으로 못 오겠지. 약해가지고 이쪽으로 못 오고 멀리서 쏘겠지. 약해서. 약해서 나 못 맞추겠지. 약하죠? 오! 제 무빙입니다. 이게.
랜덤 박스, 랜덤 박스,
이게 제 칼찌입니다.
박스, 랜덤 박스.
이게 어그로죠.
근데 형아 왜 피 빨간색이야?
빨간색? 네가 헤드 맞춰가지고. 음, 니 쫄아서 여기 못 오죠.
느려? 느려? 어머, 빠르네? 그치만 나한테 죽어?
아, 근데 그만하고 싶은데.
어차피 이 판이 마지막 판인데?
그래도 괜찮아. 일 판하고 한 판에 짠 거 하자.
음, 쫄아서 이쪽 못 오죠. 쫄았쭈, 쫄았쭈, 쫄았쭈. 쫄았쭈, 쫄아서 이쪽 위로 못 오죠. 어머? 어떻게 왔지? 올 줄은 몰랐는데. <laughs> 아, 한 번 속진 않, 한 번 속지, 두 번 속는구나. 아니, 세 번 속는구나. <laughs> 음, 새로운 거 알았네. 완벽했지. 아, 혹시 몰라. 제가 허공으로 떨어질지. 음, 쫄아서 못 오죠. 약하죠. 못 오죠. 또 속나요? 못 오죠. 약해서 못 오죠. 너무 약하죠. 못 오죠. 겁나 못 오죠. 어? 근데 그걸 못 맞춰줘. <laughs> 헤드샷 맞추가 한 대만 이렇게 탕 맞췄으면은, 아니면 보조무기로 이렇게, 보조무기로 이렇게 탕 했으면 안 되는데. 아, 뭐해.
그래.
쫄아서 못 오죠, 못 오죠, 못 오죠, 못 오죠, 못 오죠. 어, 뭐야, 깜짝이야. 느려?
랜덤
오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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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느리네요.
랜덤 박 랜덤 박.
사백 킬이니까 이제 뭘로 킬해보지?
아, 네, 이제 안 돼.
음, 저격소총으로 킬해보겠습니다. 아, 사실상 저격소총은 너무 못 써가지고. 아, 실수로 이걸로 했다.
아, 네, 박, 랜덤 박.
아, 잠깐, 제가 저격총을. 응? 왜 안 맞아? 헤드샷. 제가 못해서 제가 맞춘 거지. 저 사실 못해요.
사실 이 사람이 할만 잘 떠요.
아니야, 칼찌도 잘하잖아. 잘한다고 해줘.
후, 후가 이렇게 했지.
영상각 나오는 타워 하고 있네. 해볼게요. 영상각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 영상을 하는 타워 하는 거예요?
네.
네?